안녕하십니까. 식품안전정보원 총괄본부장 박희옥입니다. 식품안전정보원은 식품안전정보의 제공, 식품이력추적관리 등을 전문적으로 수행하는 기관입니다. 우리나라는 식품안전사고에 대응하기 위해 이천팔 년 중국발 멜라민 분유 사건 이후 이천구 년 생산부터 판매까지 전 단계 식품 이력 정보를 중앙 시스템에 관리하고 식품사고 발생 시 신속하게 회수하고 원인을 규명하기 위하여 식품 이력 추적 관리 제도를 시행하고 있습니다. 식품 이력 추적 관리는 내가 먹는 식품이 어디에 왔을까라는 궁금증에서 출발했습니다. 식품을 제조 가공 단계부터 판매 단계까지 각 단계별로 이력 추적 정보를 기록 관리하고 소비자에게 제공하여 안전한 식품 선택권을 보장하고 식품 안전에 문제가 발생할 경우 신속한 유통 차단과 회수 조치를 실시하여 국민의 안전을 확보하기 위한 제도입니다. 식품위생법 등 관련 법률에 따라 식품 이력 추적 관리 의무 적용을 받는 품목 및 영업자는 영유아식품, 특수의료용식품, 체중조절용식품, 조제유류, 건강기능식품, 기타 식품 판매업소 등이 있습니다. 식품 이력 추적 시스템을 통하여 등록 제품 중 문제식품 발생 시 제품에 표시된 식품 이력 추적 관리 번호를 활용하여 해당 식품의 생산량, 출고량, 출고지 정보를 실시간 확인하여 제품을 보유하거나 판매 중인 영업자를 통해 이십사 시간 내 회수 대상 제품만을 선택적으로 회수할 수 있어 정산 제품까지 과도하게 폐기하여 자원이 낭비되는 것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. 공정무역, 폐플라스틱 재활용 섬유, Don't buy this jacket 키워드로 유명한 의류업체 파타고니아의 창업자 이본 쉬나드는 우리가 올바른 방법을 사용한다면 옷감의 원료 생산 과정에서 발생하는 이산화탄소를 억제할 수 있다라고 말했습니다. 만약 우리가 식품 이력 추적 관리가 적용되는 식품을 생산 또는 구입한다면 문제 식품을 선택적으로 회수할 수 있어 식품 폐기 과정에서 발생하는 이산화탄소를 억제할 수 있습니다.
기존 문제식품의 신속한 회수와 원인 규명을 위해 만들어진 식품 이력 추적 관리 제도에 이에스지 평균 기준을 적용할 수 있다면 식품산업 전 과정의 기후변화에 미치는 영향이 큰 탄소 발자국을 추적할 수 있게 되고, 궁극적으로는 식품산업에서 탄소 중립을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. 또한 소비자는 식품 이력 추적 관리 등록 제품을 구입하는 것만으로도 착한 소비를 할 수 있어 식품 안전과 환경보호라는 상생의 가치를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. 식품 안전에 미치는 영향이 매우 큰 식품 분야에 대한 한국형 이에스지 평가 모델 및 표준화에 대한 기준 마련이 선행되어야 합니다. 다행히 산업통상자원부에서 국내 기업 실정에 맞는 한국식 환경, 사회 지배구조의 지표를 정립 중이라는 보도자료를 배포한 바 있습니다. 관계부처 및 관련 업체 등의 다양한 이해관계자와 긴밀한 협력을 통해 지표를 정립하는 점에서 식품산업 특성과 식품안전사고가 사회 전반에 미치는 영향을 고려할 때 분야별 대표 문항의 식품안전 분야가 반영되길 기대합니다. 끝으로 미래 식품 이력 추적관리제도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 다양한 아이씨티 기술과 이에스지 기준을 식품 이력 추적 관리에 접목하여 단순히 식품의 생산, 유통, 판매 과정의 회수 발자국을 추적하는 데 그치는 게 아니라 기업의 가치를 더욱 높일 수 있도록 식품기업의 탄소 발자국을 추적하고 이에스지 성과를 측정하여 생산, 유통, 판매 전 과정의 투명성과 윤리성을 보장함으로써 식품산업의 식품안전 수준을 한층 더 고양시킬 수 있는 한국형 이에스지 식품이력 추적 제도를 발전시켜 식품산업 분야 이에스지를 선도하는 국가가 되길 희망합니다.